시계를 이렇게 채우고 나면 어? 꼬다리가 어디 갔냐? 반갑습니다. 아재입니다. 스마트워치나 일반 시계를 착용하는 분들이 많이 있죠. 그중 저는 애플워치를 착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가성비 괜찮은 편인 가죽 스트랩을 살펴보려고 해요. 리뷰하는 스트랩에 대한 구독자 이벤트도 있으니 고정 댓글로 확인해주세요. 이벤트 참여하기 전에 어떤 제품인지 봐야겠죠? 그럼 바로 만나보시죠. 저는 검정 가죽 스트랩을 사려고 할 때 우선시 보는 부분은 스트랩 구멍에 넣는 버클의 색상이 통일되는 걸 좋아하는 편이에요. 검정 가죽 스트랩이면 검정 버클 이렇게요. 그리고 가죽 스트랩 하면 실밥을 빼놓을 수 없는데요. 제 개인 취향이지만 검정 가죽의 흰 실밥보다는 검정 실밥이 깔끔하고 무난해 보여서 좋더라고요. 이런 기준으로 찾다 보니 발견한 스트랩이 바로 에가든 애플워치 가죽 스트랩 블랙 상품이었어요. 가죽 스트랩이면서 2만원대 후반에서 3만원대로 구성된 가격으로 가성비 제품에 해당된다고 생각했으나 제품 포장에 조금 더 신경 썼으면 좋았겠다 싶었네요. 물론 이 부분이 중요한 부분은 아니었어요. 이 제품이 가장 큰 장점은 일반 시계줄을 손목에 채워보신 분들이라면 이해하시겠지만 남은 스트랩 부분이 사용 중에 거슬릴 때가 꽤 있거든요. 그런데 이 제품은 남은 스트랩을 손목 안으로 넣는 형태여서 거슬리는 게 없다고 할까요? 그렇다고 손목이 불편하지도 않아서 이 부분은 정말 만족스러웠어요. 또한 상품 정보에 보니 발수 코팅 내피로 제작이 되어 가죽 안쪽에 땀과 물이 스며들지 않는다고 하니 좀 더 편하게 사용할 수 있을 듯 해요. 이거 광고 아니니 오해하지는 말아주세요. 하지만 고급 가죽 스트랩에 비해 가격이 저렴한 편이라 개봉 후 가죽에서 심하지는 않지만 냄새가 살짝 나긴 했어요. 며칠 되지 않았지만 아직도 살짝 나긴 하네요. 가성비가 좋아 요정도 단점은 가볍게 무시할 만 하겠죠? 색깔도 다양하니 한번 사용해 보는 게 어떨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